예, 반갑습니다. 코인 정보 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12월 23일 화요일 오후 2시 14분 10초 지나고 있는데, 자, 오늘 오후 5시에 드디어 우리 테오릭이 빗썸 원화마켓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자, 일단 우리 테오릭은 벌써 이미 이렇게 해외 거래소에서는 거래 중인 코인이고 이번에 한국 시장에 새롭게 상륙하는 상황인데, 자, 근데 이거 여기에서 수상한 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어떤 게 수상하냐? 보통 이렇게 해외에 있던 코인이 국내로 들어올 때는 우리나라 거래소들의 순위가 낮은 순위가 아니다 보니까 상장 전에 최소 못해도 이렇게 50%는 위로 뛰고 시작을 하는데, 하지만 우리 테오릭 코인 상장과 동시에 오히려 이렇게 가격이 50% 이상 하락하는 거, 이런 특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이거랑 비슷한 경우가 한 번 있었는데 바로 지난 9월에 상장했던 우리 아반티스 때였습니다. 자, 보시면 상장 첫날부터 이렇게 윗꼬리 달고 밑으로 쭉 빠지면서 상장과 동시에 이렇게 40%가 넘는 엄청난 하락이 나왔었고, 요거 마치 의도라도 한 것처럼 가격이 시가 밑으로 쭉 빠진 뒤부터 이렇게 매수세가 다시 한번 들어오더니 상장한 지 5일이 지나서야 늦은 상장 빔이 아주 강하게 찾아와 줬었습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하는 거고 제가 왜 굳이 이렇게까지 비교까지 해드렸을까요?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요건 어느 특정 세력들의 신규 상장을 핸들링하는 고정적인 패턴이고, 이 아반티스에 들어와 있던 세력들이 이번에는 테오릭으로 들어왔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누굽니까? 대한민국 넘버원 정보 브로커 번호표지 않습니까? 자, 제가 이번에 우리 테오릭에 들어온 세력들의 이 상장 비밀 일정을 전부 다 입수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에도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그냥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 돈은 저절로 복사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우리 테오릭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상장 비밀 일정 빠르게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면서 세부 일정 내용까지 지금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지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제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취리히 중역간담회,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크립토 파티, 홍콩 웹3 페스티벌 등 제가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다 12월 6일 제가 두바이에서 열렸던 프라이빗 이벤트에 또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인사들 뭐 이런 부류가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신뢰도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요거 제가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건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내용인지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12월에 우리 테오릭이 빗썸 원화마켓에 상장될 거고 이 김치 프리미엄도 있고 해외 가격 연동이 불안정한 빗썸에서 이 상장 비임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이용하자라는 내용인데, 자, 짧으면 이틀 길면 2주 동안 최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합심해서 매수매도 오더 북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자라는 내용이고, 자, 여기에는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끌어올린 뒤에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 여기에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이런 세력 스케줄은 우리 테오릭 같은 신규 상장 코인의 한정에서는 정말로 이 답안지 같은 이런 정보다 보니까 이 세력 일정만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돈 복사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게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문의 주신, 그러니까 위에 적혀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7560-5437 이 번호로 테오릭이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우리 테오릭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상장 비밀정을 전부 다 알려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아무것도 못하시고 남들 돈 버는 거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문자 보내셔서 요거 내용 확인하시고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제 인생 신조 이 공재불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공은 포기하지 않음에 달려있다라는 엄청나게 좋은 말이죠. 평범하게 벌어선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는 시대, 우리 구독자분들은 코인으로 자본시장에서 졸업하시는 그런 코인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